오빠, 우리 건강히 태어나기 몇 시간 전이야?
20시간 남았어.
진짜 얼마 안 남았네. 하트 만들자. 건강아 사랑해.
지내겠는데. Can't you sleep? It was Annie standing in his doorway. No, said Jack. Me neither, said Annie. What are you doing? She walked over to Jack and looked at his notebook. You mean the gold medallion? Said Jack. He picked up his pencil and wrote.
오빠 건강히 태어나면 많이 읽어줘.
어.
엄마 아빠가 건강히 침대까지 마련해놨어요. 내일 봐요. 지금 완전히 막달이라 온몸에 여기저기 수포나고 간지러움 장난 아니에요. 임신 소양증이라고 임신 후반기에 많이 나타난다는데 이렇게 고통스러울 수가 없어요. 팔에도 이렇게 온몸에 여기저기 피나고 난리 났어요. 발도 정말 슈렉발처럼 둥둥 부었어요. 여기 지금도 여기에 막 두드러기 나고 난리 났어요. 온몸이 간지럽고 온몸에 벌레가 기어다니는 느낌. 임신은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화이팅! 오늘이 수술 전날이라 굉장히 바쁠 예정이에요. 일단 출산 가방을 완벽하게 싸고, 제가 임신 중반기 20주 때부터 주수 사진을 꾸준히 찍었는데 마지막으로 37주를 깔끔하게 피니시 하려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출산 가방 싸보려고 하는데요. 처음 싸보니까 서툰 게 많아요. 저는 자연분만이 아니라 제왕절개이기 때문에 자연분만 입원하는 것보다 3일 정도 더 해서 6일을 입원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6일치에 입원 출산 가방을 짜야 되고, 코로나 때문에 부모님들이 아예 못 들어오세요. 절대 못 들어오시고 보호자도 환자당 1인 보호자만 들어올 수 있어서 남편만 들어올 수 있거든요. 남편을 제 옆에 껌딱지처럼 붙여놓을 거기 때문에 남편 물건까지 싹 다 싸야 돼요. 큰 캐리어 하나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산부인과에서 주는 준비물대로 한번 짜봤고요. 주위에서 조언해주는 준비물도 같이 싸봤어요. 일단 첫 번째는 세면도구입니다. 또 화장품 사면 리필로 주는 샴푸 린스 있잖아요. 샴푸 린스, 폼클렌징. 얼굴 세수할 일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폼클렌징 하나 챙겼고, 그리고 화장솜, 면봉, 화장솜이랑 면봉 챙겼고, 바디로션도 태살크림 사면은 샘플 주잖아요. 지금 샘플 엄청나게 많이 받았는데 이게 다 샘플이거든요. 이걸로 다 챙겼어요. 그리고 각종 필링 제품, 에센스 챙겼습니다. 일단 세면도구 챙겼고요. 저는 조리원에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조리원 물건까지 다 챙겼거든요. 치실하고 치간 칫솔까지도 같이 챙겼어요. 어차피 집이 병원이랑 가까워서 들릴 수 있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챙겼습니다. 스킨 로션 제품, 스킨, 로션, 남편 스킨, 남편 로션까지 다 샘플로 챙겼어요. 나름 20대 임산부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꾸밀 수 있을까 싶어서 이 눈썹 칼이랑 눈썹 집게 챙겨갑니다. 제가 거기서 화장을 할 것도 아니고 입술을 바를 것도 아니기 때문에 눈썹 정도는 정리할 수 있잖아요. 요것만 정리해도 여성분들은 조금 깔끔해지기 때문에 이거 두 개도 챙겼습니다. 조리원 들어가면 각티슈가 있는데 입원할 때는 각티슈는 없을 것 같거든요. 티슈 하나 챙겼고, 일단 물티슈 두 개 챙겼고, 그리고 제가 좀 결벽증이 있어서 이게 소독용 물티슈거든요. 혹시라도 뭐 침대 막 닦거나 책상 닦거나 이럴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하나 챙겼습니다. 이건 압박 스타킹인데 제왕절개 수술할 때 이거를 신고 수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듣기로는 간호사분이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거는 가격대가 10만 원인데 보험 적용을 해서 산부인과에서 15,000원 주고 구입을 했어요. 제가 키가 지금 170에 몸무게가 78kg가 됐거든요. 미디움 사이즈가 맞다고 해서 이걸로 15,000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먹어야 하는 각종 약들, 남편 약도 있고 유산균, 그리고 제가 제왕절개라서 철분제는 꼭 먹어야 된다고 하셨어요. 철분제의 중요성을 모르고 막달 검사 때 철분 주사를 결국 맞았거든요. 제왕절개 할 때는 아무래도 자연분만보다는 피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철분제는 아기 낳고 3개월까지는 꾸준히 먹어야 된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수유부 임산부들이 먹는 아로나민 비타민C 이것도 하나 챙겼습니다. 그래서 각종 약봉투 하나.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밖에 나가면 반팔 입는 분들도 많아서 수면 양말을 굳이 챙겨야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수면 양말은 안 챙겼고 긴 양말을 챙겼거든요. 이 면 양말이 오히려 땀 흡수에 더 좋다고 해서 면 양말 2개 정도 챙겼어요. 제가 병원에 일주일 정도 입원하고 2주를 조리원에 갈 거기 때문에 3주를 그 건물 병원에 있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손톱깎이랑 발톱깎이 이거 2개 챙겼습니다. 병원에서 편하게 신을 수 있을 슬리퍼 제 거랑 남편 거 이렇게 2개 챙겼고, 이거는 <laughs> 원래 저희 집 실내화거든요. 아껴 썼던 신발인데 이거 신고 바로 버릴 생각이라서 실내화도 2개 챙겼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수건 3개도 챙겼어요. 면속옷, 대속옷까지 같이 챙겼어요. 가장 중요한 산모패드. 산모패드는 산부인과에서 준다고 하는데 그게 조금 작대요. 그래서 제가 직접 사갔는데 이게 후기가 굉장히 좋아서 하루에 하나씩 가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3통 정도 챙겼고, 주위에 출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물어보니까 오버나이트 팬티형 있죠. 입고 벗고 굳이 속옷을 안 입어도 돼서 이것도 굉장히 유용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입고 나중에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저는 입원하고 조리원에 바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아기 준비물까지도 같이 챙길 거거든요. 배냇저고리, 속싸개, 겉싸개 이렇게 챙기라고 적혀 있어요. 아기 손수건 5장, 그리고 손싸개 하나, 발싸개 하나, 배냇저고리 5개 챙겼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다 쓰지는 못할 것 같은데 혹시나 모르니까 5개 정도는 챙겼습니다. 태어날 때 필요한 겉싸개인데 이 왈라부 제품 건데 선물 받았어요. 레드핑크 같은 건데 태어날 때 아기를 이렇게 감싸서 나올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겉싸개인데 겉싸개도 하나 챙겼습니다. 병원에 있으면 머리 정돈이 안 되잖아요. 지금도 머리 정돈이 안 되는 친구가 사준 선물인데 세안할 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대충 짐을 다 쌌습니다. <laughs> 이제 주소 사진 찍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내일 아침 수술이라서 밤 12시까지 먹고 금식해야 되거든요. 물도 마시면 안 돼요. 먹을 수 있을 때 많이 먹어야 돼요.
여보야, 배 튼 거 봐. 여보 진짜 배 안 텄었는데 거의 막달 돼가지고 다 텄다.
갑자기 탔죠?
진짜 이건 임산부의 진짜 훈장 같은 거다, 훈장. 여보 훈장님.
짜잔! 여기가 저희 집 포토존입니다. 이 자리에서 항상 암막 커튼 쳐놓고 불 꺼놓으면은 똑같은 시간대에 똑같이 사진 찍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딱 이 자리에서 똑같은 포즈로 사진 찍으니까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배가 엄청 많이 나와 보이네요. 오늘은 마지막 주소 사진인 만큼 머리를 단정하게 묶고 사진을 찍으려고요. 빨리 찍고 최후의 만찬 먹으러 가야죠. 임신 초기에 입덧이 진짜 어마무시하도록 심했는데 제가 그때 멘보샤를 너무 먹고 싶다고 했었거든요, 남편한테. 근데 남편이 전혀 사주지를 않더라고요. 입덧 초기 때 먹고 싶은 음식은 꼭 먹어야 되잖아요. 이연복 셰프가 멘보샤 만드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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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남편이 사주지를 않더라고요. 한 번도. 한 번도 데리고 가질 않다가 뭘 이거예요. 손가락 뭘 이거예요. 건강이를 낳기 마지막 전날 이어서야지 데리러 오네요. 데리고 왔네요. 그렇게 먹고 싶다고 했는데. <laughs> 뭐예요, 손가락. 그렇게 먹고 싶다던 멘보샤.
응.
오빠, 내가 임신 초기에 멘보샤가 너무 먹고 싶다 했잖아.
어, 어,
이제서야 사주네. 뭐 먹지? 여기 있다.
멘보샤. 이거 먹어봐.
짬뽕도 맛있어.
맛있지? 뭐 들어간 거 크게 없이 해갖고 딱 깔끔하지?
맛있다.
걸쭉한 게 아니고 되게 맑다 이거. 이거 좀 특이하지?
응.
아무것도 없는데 안 짜. 어, 왔다.
땅.
드셔도 되고 장에 찍어 드셔도 되고요. 속살만 전병 하나씩 까시고 야채 골고루 넣고 매운 고추 좋아하시면 넣고요. 말아서 이제 찍어 드시면 돼요.
네. 거의? 와, 이거 뭐니? 이거랑 이거 뭐지? 무슨 야채야 이거? 파?
파야.
그리고 매운 고추 약하거든. 매운 고추 두 개 갖다 넣었고 전병에다가 짜나 이거? 쫄은 고추.
와, 진짜 맛있는데?
진짜?
응. 오빠, 내가 그렇게도 먹고 싶었던 멘보샤. 오빠부터 먼저 먹어봐.
내가?
이게 멘보샤인데 임신 초기에 진짜 이게 너무 먹고 싶었었거든요. 제가 아기 낳기 하루 전날 이걸 먹네요. 빵에다가 이렇게 새우 안에 넣어가지고 튀긴 거예요. 안에 촉촉하게 새우가 들어가 있어요. 이 소스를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칠리 소스. 마지막 날에 먹으러 온 게 다행이야.
왜?
입덧했을 때 입덧 심해가지고 제대로 못 먹었잖아. 근데 지금은 입덧이 없으니까 너무 맛을 음미하면서 먹어. 20kg 찌니까 얼굴이 터질 것 같다. 얼굴이 터지겠다, 터지겠어. 이게 맛있는 건데. 찾았어?
응?
응.
인터넷 보고 찾았어. 인터넷 많이 뒤졌다.
소원을 이뤘어요. 진짜 맛있어.
건강이 건강이
진짜 맛있었다. 최후의 만찬. 건강이 놓기 전 마지막 만찬을 하고 왔고 지금 12시거든요. 지금부터 금식 들어갔어요. 저희가 임신 초기 때부터 건강이를 위해서 만든 책이 있는데 갑자기 눈물.
눈물 나요?
임신 초기 때부터 갈 때마다 편지를 이렇게 썼거든요. 이렇게 초음파 사진도 딱 해놓고.
임신 그 줄 나온 건 어딨어? 이게 머리 잘랐다. 우리 건강이 머리 잘 나온 건 이거다.
뭐?
이거야. 건강이 제일 선명하게 나왔다.
아, 건강이 머리 나온 거.
임신 테스트기까지 일일이 다 적어놓은 임신 노트예요.
빨리 좀.
건강이 만나기 몇 시간 전이잖아요. 뱃속에 우리 아기에게 엄마의 지금 마음을 전해주세요. 고 아빠가 아기에게 적는 칸이거든요. 이 칸을 오늘 메꿔보려고 합니다. 편지를 한번 써보자. 다 적었어?
고치기가 그래. 연서가 드디어 너랑 얼굴을 마주보게 된다니 내가 철없이 지내는 것 같은데 드디어 어느새 세 명의 가족이 된다니 기쁘면서도 책임감이 생기는 날이다. 뱃속에서 얼마나 움직이던지 엄마가 소리를 지를 정도였으니 우리 건강이는 더없이 건강하겠지? 아빠는 처음 너를 만날 때 건강하게만 해주세요라고 속으로 빌겠지. 나중에 네가 점점 커갈 때 너에 대한 기대가 커지면서 실망하거나 그럴 때도 있을 거야. 하지만 아빠는 절대로 아빠로서 못난 모습 보이지 않고 그때도 너의 건강과 행복만을 바라도록 할게. 언제나 친구처럼 기댈 수 있는 아빠가 될 수 있도록 할게. 아빠가 많이 서툴러 표현하는 데 있어서 우리 딸, 우리 와이프에게는 많이 표현하면서 살아갈게. 사랑하는 건강아, 조금 이따가 만나자. 2020년 5월 11일 새벽에 아빠가.
여보 울었어요? 눈물이 나요?
땀이 나요. <laughs> 여보 하세요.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o 건강. 아직 너의 이름을 짓지 못해 태명으로 불러보는구나. 사랑하는 내 아가, 너를 만나기 10시간도 안 남았구나. <laughs> 벌써부터 눈물이 나요. 이 한가득이야. 네가 우리 곁에 조심스럽게 온 지도 어느덧 10개월이 되었어.
짜증 많은 엄마 뱃속에서 귀한 태교 받지 못하고 태어나게 된 것 같아서 너무나 미안하구나. 엄마가 엄마를 처음 해보는 거라 너를 사랑스럽게 품지 못한 거 네가 태어나고 사랑으로 보답할게. 세상에 얼마나 재밌고 뜻깊은 일이 많은 줄 아니? 아, 너무 좋아.
휴지가 없네요. 키친타올이라도.
비록 가진 거 없는 엄마 아빠지만 세상 모든 기쁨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는 부모가 될게. 너를 가졌던 그 기쁨 감사하며 우리 행복하게 재미지게 살자. 엄마 아빠의 이름 하나씩 따서 만든 태명 건강아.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10개월 동안 고생했고 오빠가 임신 기간 동안 많이 울려서 미안해. 네?
나도 오빠도 10개월 동안 내 짜증 받아주고 많이 챙겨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오빠가 네가 짜증 많이 낼 거를 알았는데 그렇게 짜증을 내면 오빠가 무반응을 하거나 더 받아줬어야 되는데 왜 같이 짜증을 냈는지 모르겠어.
힘들어! 입냄새가 너무 많이 나. 없어.